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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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자, 퇴근 시간 됐는데 황사원도 들어왔으니까 우리 회식 어떤가, 회식.
아, 회식.
아, 그렇지. 회식해야지, 회식해야지. 자, 메뉴는 그러면은 치킨이 좋겠어, 치킨.
오, 치킨요?
치킨 너무 좋습니다.
치킨 좋습니다. 예, 치킨.
역시 치킨 하면 옛날 통닭이지.
옛날 통닭. 옛날 통닭 말고 그 치즈 솔솔 뿌린 그런 치킨 어떻습니까?
치즈 아까 점심에 먹지 않았어?
치즈 너무 많이 먹어서.
뭐, 황사원은 뭐 좋아하는 치킨이 있나?
저는 치킨보다 피자 좋습니다. 피자.
아니면은 요새 신메뉴 같은 거, 녹차 된장 치킨 이런 새로운 거 어떻습니까? 이거 새롭게 먹어야지 아이디어도 나고.
치킨이면 치킨이지 뭐 녹차 된장 그 이상한 거 말고 역시 치킨 하면 매운 거. 매운 거 아니겠습니까, 과장님?
아니, 이렇게 다들 좋아하는 게 달라. 이럴 거면은 그냥 각자 회식해, 각자.
각자?
각자? 각자 먹자고요?
각자.
각자?
하나, 둘, 셋.
각자 메뉴를 찾아 혼자 밥을 먹는 날. 자, 이제 연결해볼까? 오늘은 혼밥 회식. 짜잔. 자, 안녕. Hello.
안녕.
다 연결됐구만요. 오늘 이번 인트로 시청자분들이 어떻게 봤을지 참 궁금하네요. <laughs>
우리가 회사 다니는 유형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laughs>
이야, 여러분 좋아요. 이야.
아, 잘하네, 잘해.
아유, 유사원 정말 잘해.
아이고. 자, 오늘의 혼밥 회식은 다 각자 자기 집에서 브랜드별 치킨 혼밥 회식입니다. 아, 또 치킨 하면은 이런 브랜드 치킨도 먹고 싶고 저런 브랜드 치킨도 먹고 싶고 다양한 브랜드 치킨이 먹고 싶은데 다 먹을 수는 없으니까 남 먹는 거라도 구경하자. 뭐 그런 게 되겠습니다.
와.
치킨의 제왕 옛날 통닭 만세!
뭐 이거?
치킨이야말로 취향이 갈리는 걸로 아주 대표적인 그런 음식이기 때문에.
그치, 난 매콤한 게 좋고 누군 간장이 좋고 약간 요런 거.
치킨이 호불호가 갈리나요?
배달 왔다. <laughs> 조용히 해요. <laughs>
오, 뭐야. <laughs> 야, 타이밍 좋았다.
맞아, 치킨은 다 좋아하는데 취향 호불호가 있지.
자, 그러면 각자 일단 치킨 좋아하는 치킨으로 배달을 시킨 건가요?
저도 도착해 있습니다.
네, 아, 저는 방금 왔어요.
영차, 영차.
와, 와, 대박. 나 냄새 진짜 대박이야, 이거. <laughs> 이거 진짜 대박이야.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옛날 통닭으로 준비했는데 요런 거, 요런 거. 요 아래 보여? 요 아래 보여? 이게 진짜 옛날 통닭이거든.
옛날 통닭은 저 봉지를 찢어서 그대로 먹어야지.
아, 맞아. 펴놓고 저 봉지째로
그치, 그치. 이야.
야, 바삭바삭하겠다.
와.
두 마리네.
야, 저거 또 모시기 치킨.
소금 찍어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는데 저거.
와, 그렇지, 그렇지.
저는 치즈가 솔솔 뿌려진 뿌링클.
오!
이야.
그 위에 그 눈 온 거.
저 먹다 보면 손에도 코팅이 돼.
맞아.
맞아. 중간중간.
손 한 번씩 이제 쪽쪽 먹어줘야지 이제.
저는요, 피자나라 땡공주님. 야, 거기에 대표작 양파 소스 치킨. 파닥처럼 양파가 올라가 있는 거.
아, 나 내 스타일이다, 내 스타일.
양파가 통째로 올라가 있는 거야?
양파를 채 썰어갖고 이게 뿌려진 거예요.
자, 저는 네, 음식에 가장 또 맛있어 보이는 색깔이 뭡니까? 빨간색 아니겠습니까?
노란색 아니었어요?
그래?
이렇게 다 다르다니까. <laughs>
치킨 하면 또 매콤하게 스트레스 푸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이름부터가 강렬한 디진다.
디투 진다.
디진다 치킨.
<laughs> 디투 너무 매워서 진다 그거.
<laughs>
퍽살이랑 매운 거 은근 잘 어울리지 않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건 진짜 인정.
진짜.
자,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짜장 치킨.
짜장면이랑 같이 왔어?
이야.
우와, 나는 처음 들어봤어.
<laughs>
짜장치킨. 오! 우와! 와, 치킨이랑 짜장이라니.
치킨 먹기 전에 또 이 세팅들이 또 필요하지 않아요? 무국물 딱 버려줘야죠 일단.
나는 무 안 먹어.
시키고 안 먹는 게 치킨무요.
아니, 퍽퍽살 먹을 때 무 없으면 되게 목 맥히지 않아?
그래서 콜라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때 이제 콜라. 그치, 콜라 먹어줘야지.
얼음 넣은 콜라 이거 하나면은 완전 찰떡궁합이지.
야, 역시 디대리님 뭘 아셔.
<laughs>
콜라를.
먹어볼까요?
와, 완전 까매.
뿌링 소스. 시작부터 완전 과감하게 먹어야지. 여기 뿌링 소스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찍어서.
소금 딱 찍어가지고 행복해.
맛있게 먹겠습니다. 맵다. 매운데
디투 그거 안 매워? 안 매워요?
다리 하나 먹었을 때 이게 맛있게 매워. 근데 이제 먹다가 이제 끝에 마지막 다리 먹으면 이제 뒤진다. 지금 입술이 지금 약간 립글로즈 발라지고 있거든요 지금.
이쁘다. 몇 호예요? <laughs>
이게 짜장 다 묻었어. 아, 나 진짜, 아, 짜증나.
오, 짜장 다 튀었다. <laughs>
아, 나 진짜 이거 짜장 다 묻었네. 아.
야, 여기가 지금 튀김옷이 아주 괜찮거든요. 자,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옛날 통닭으로 먹었을 때 껍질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맞아.
야, 과장님 재밌게 사시네. 야.
<laughs> 혼자 살아. <laughs> 뭐 그렇게 재밌지도 않아. <laughs>
자, 이거 여기다가 찍어가지고 엄청 바삭하게 잘 나왔어. 그리고 이거 먹어야지.
우와, 한 입에 넣었네?
오물오물 오물소정 오물오물. <laughs>
핫소스를 뿌려줘야지. <gasps> 와.
여러분, 홈 치킨 먹는다고 해서 들어오셨는데 피자를 먹고 있어서 많이 놀라셨죠?
피자에다 치킨 싸먹는 거 아니에요?
응? 그렇게 먹어볼까? 이거를 같이 해갖고, 와, 햄버거 같아, 햄버거. <laughs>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진짜 맛있어. 너야 농담하는 게 아니야.
해리가 저렇게 행복하다면 됐습니다.
맞아. 마지막 진짜 진짜 궁금한 짜장치킨 좀 알려줘. 짜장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laughs> 좋아, 진짜 새까매. 아니, 탄 거 아니야? 탄 거? <laughs>
근데 이거 잘 어울린다, 생각보다.
나는 또 옛날 통닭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요런 걸 또 가져왔지.
뭐 소금? 계란?
<laughs> 요런 닭똥집 튀김.
와, 나 옛날 통닭 시키면 맨날 저렇게 시키는데 옛날 통닭 한 마리랑 닭똥집이랑 같이 시켜줘야 돼.
요거 똥집도 이렇게 튀김옷 얇게 해가지고 요것도 소금 탁 찍어 먹으면 아주 꼬독꼬독하니 맛있다고.
그러면 가격 대전 펼쳐봐. 일단 뭐 가장 뭐 비싼 거는 아마 저 피자 저거 아닐까?
내 예상에도.
그러게, 피자랑 치킨이랑 같이 오니까.
얼마여요?
우선 기본 세트 피자 한 판, 치킨 한 마리, 콜라 1.25리터까지 23,900원.
어?
어? 싸다.
그니까 생각보다 안 비싸네?
이 나라가 좋아. 물가 싼 나라야. <laughs>
역시 공주님 아량이 있으시다. 야.
<laughs>
그 나라 좋다. 여권 챙기자 다. 야.
짜장치킨이 좀 특이한 메뉴에서 가격대가 좀 있을 것 같은데?
맞아. 대량 생산 아니라 갖고.
좀 가격대가 있나? 18,500원.
오, 괜찮다.
괜찮네?
짜장면도 먹고 싶으면 여기다가 넣어서 먹으면 되니까. <laughs>
<laughs> 라면 사리만 넣으면 되겠네.
다들 치킨이 너무 싼데?
뿌링클이 좀 비싼가 보다?
그래, 얼만데 뿌링클?
뿌링클이 아무래도 대중적으로 인기가 많고 이제 자주 시켜 먹는 음식이다 보니까 난 이 뿌링클 콤보에 27,000원.
어?
오.
27,000원?
콤보가 뭐가 들어있는데?
이게 그 날개랑 닭다리로만 이루어져 있는.
아, 좀 좋은 걸로 갔네. 디투건 얼마야 저거? 저 사람은 좀 돈이 문제가 아닌데. <laughs>
디투 얼굴이 빨개.
아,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요즘 매운 걸 잘 안 먹어가지고 오랜만에 먹으니까 맵다, 야. <clears throat> 이거는 16,000원.
오, 괜찮다.
그니까.
마지막으로 나는 옛날 통닭만 하면 11,900원.
와, 11,900원.
제일 싸다.
또 옛날 통닭 같은 경우는 저렴한데 또 찾으면은 더 저렴한 것도 있고 가격이 천차만별이지 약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우, 난 이 치킨 가루가 너무 좋아. 하트다, 하트.
살을 아예 이렇게 발라서 담궈 먹어.
솔솔솔 고춧가루 솔솔솔 이렇게. 오. <laughs> 진짜 중국집 맛이다 이거. <laughs> 와, 이건 솔직히 단무지 줘야 되는 거 아닌가?
치킨무가 왔나? 그럼 피자랑 치킨은 같이 오면은 피클이와 치킨무가 와?
둘 다.
아, 지금 매워서 눈물이 다 나네.
진짜 못 먹겠어?
매울 때 이 뿌링클 먹으면 딱인데.
치킨 발골 도전.
나도 깔끔하게 먹어봐야지. 발굴 도전.
<laughs> 오!
네, 실패. <laughs>
말을 못해! 말을 못해! 입에 꽉 찼어. 너무 맛있어. <laughs> 자, 한 입에.
저 살이 붙어있는 것 같은데?
나랑 똑같네.
해리, 해리.
저도 발골 도전 갑니다.
발굴을 해야 되는데?
매직!
와, 진짜 없어졌어!
뭐야, 진짜야?
뼈는 어디 가서 뼈를 발굴을 해야지.
뼈까지 먹었어요?
<laughs> 저거 근데 다리 아니었어. 저거 다리 아니었어.
순살이야.
뭐야, 순살이야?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최고의 한 점 먹어봅시다.
좋았어. 진짜 최고를 만든다.
저는 이 최고의 한 점을 위해 남겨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까꿍! <laughs> 여기 뿌링 소스에다가 폭! 이렇게 담가주고, 그리고 이거를 먹은 다음에 이 콜라로 이제 탁 내려주는 거죠.
제 최고의 한 점 이미 준비가 끝났습니다. 옛날 통닭의 제일 맛있는 부분, 바로 이 야들야들한 껍질 아니겠습니까? <laughs> 이렇게 껍질을 다 모아 모아서 한 점으로 만드는 겁니다. 와, 이렇게 하면 진짜 한 점처럼 보여. <laughs> 약간 모양새가 좀 이상해 보일 수 있지만 맛은 최고다.
매운 치킨의 좋은 파트너 눈꽃치즈 핫도그. 자, 이게 바로 저한텐 최고의 한 점이 되겠습니다. 매콤함과 잘 어울리는 퍽퍽살을 이렇게 뜯어가지고 여기 눈꽃치즈 핫도그가 들어있던 이 봉지 안에 이 가루, 이 눈꽃치즈 눈 내리듯이 이렇게 막 뿌려. 요런 비주얼이 되죠. 요 비주얼을 먹고 얘 한 입 먹고 콜라 한 잔 딱.
아, 최고의 한 점. 자, 피자에 핫소스를 뿌려주고 양파를 올려주고요. 치킨을 올려주고 피클도 올려줍니다. 아름답다, 아름다워. 나머지 피자 한쪽에 갈릭 디핑을 살짝만 뿌려줍니다. 너무 많이 뿌리면 갈릭 디핑 맛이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자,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보세요. 합쳐집니다. 합쳐져요. 오!
자, 저의 최고의 한 점은 요 짜파게티를 그냥 여기다 확 넣어가지고 고춧가루도 이렇게. 자, 이렇게 먹는 겁니다. 준비됐다. 그럼 끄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보이시나요? 진짜 맛있겠다 이거.
여기 마지막 콜라.
마지막으로 짠을 그 뭐 김성희 부장님한테 전화라도 할까? <laughs>
<laughs> 좋네.
건배사를 하려면 또 김성희 부장님한테 해야 되니까 한번 갑자기 한번 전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왔다. <laughs> 김성희 부장님이다. <laughs>
저희 건배사가 필요합니다.
자, 부장님 말씀하십니다. 자,
잔을
이온 음료로 짠하시네.
야, 부장님 역시 준비하셨을 줄 아셨습니다.
자, 여러분들 웃소 컴퍼니를 이끌어준 우리 웃소 직원분들, 나 없을 때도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다니 정말 좋고, 근데 나 때는 그냥 그렇게 다들 선배가 없어도 다 그렇게 당연하게 했어요. 그냥 억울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다들 그렇게 그냥 참고 그렇게 합시다. 자, 열심히 화이팅 합시다. 웃소 컴퍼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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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감사합니다, 부장님!
들어가도 되나요?
부장님 들어가십시오.
부장님까지 함께한 완벽한 오늘 웃소의 혼밥 회식이었고요. 네, 여러분들의 최애 치킨은 뭔지 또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꼭꼭 눌러주시고요.
웃소샵도 한 번씩 놀러가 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오늘 저녁은 모두 치킨 하세요. <laughs>
치맥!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웃소! 예! 치킨! 안녕! <laughs> 안녕!